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의 위치와 움직인 거리 그랬습니다. 자, 우린 예전에 그 미분을 배울 때요. 미분을 배울 때 어떻게 배웠냐면은요. 어, 위치를, 위치를 미분하면은 뭐가 됐죠? 바로 속도가 됐었죠. 그리고 속도를 적분하면은 네, 위치가 됐었어요. 자, 근데 이렇게 설명하면은 왜 이렇게인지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설명하겠습니다. 자, 시간에 따른 속도의 예, 그 X축을 T 그리고 Y축을 V 속도라고 둘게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것의 넓이를 구하면 뭐가 나오겠느냐라는 것인데요. 우리는 시간 곱하기 속도가 뭐냐라고 하면요. 우린 두 시간 동안 만약에 오 미터의 속도로 갔다가 하면은 우리는 최종적으로 십 미터를 가게 될 것, 됐을 것이에요. 그러면 나는 얼마만큼 움직인 거예요? 바로 십 미터를 움직이게 된 거죠. 이 넓이를 구하면요. 시간에 따른 속도 그래프를 이제 그리게 되면요. 자, 저거는 이제 사각형일 때는 둘이 곱했지만 곡선일 때의 넓이는 우리 어떻게 구해요? 바로 네, 넓이 적분 정적분으로 구하죠. A에서 B까지 시간을 적분을 하면은 바로 넓이가 나올 것인데 이 넓이가 바로 뭐가 되겠느냐? 내가 움직인, 네, 움직인 위치의 변화량이 될 것이죠. 위치의 변화량. 위치의 예, 변화량이라고 합니다. 얼마만큼 움직였느냐? 그 소리예요. 그러면 위치의 변화량은 바로 이 넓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나오는 위치는 무엇이냐? 위치와 위치의 변화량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처음에 영에서 오까지 움직였다면 위치의 변화량은 오가 되겠죠. 그렇지만 나는 처음에 영이 없었고요. 이에 있었는데 칠이 됐어요. 그럼 위치의 변화량은 오, 오 똑같지만 나의 위치는 어디예요? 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위치를 구하라 라고 하면은 처음 위치 더하기 얼마만큼 변했냐? 위치의 변화량을 더하게 되는 것이에요. 자, 이와 같이 해서 그 우리는 위치의 변화량과 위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움직인 거리는 요 다음에, 요 다음 장에 또 설명할 것이에요. 차이점 얘기해 줄게요. 자, 위치의 변화량, 위치의 변화량과 움직인 거리의 차이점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오만큼 갔어요. 그 다음에 다시 뒤로 삼만큼 갔어요. 그러면은 위치의 변화량은요, 나는 여기 영에서 시작했다 치면은요. 최종적으로 우리는 이에 도착했기 때문에 위치 변화량은 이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움직인 거리는요. 오만큼 갔죠. 오만큼 갔고요. 삼만큼 또 뒤로 왔어요. 그러면은 움직인 거리는요. 이게 뭐냐? 실제 움직인 거리는 나는 팔만큼 움직이게 된 것입니다. 요런 차이예요. 그래서 위치의 변화량은 위치의 변화량은 그냥 적분하면 끝납니다. 양수는 양수, 음수는 음수대로 그냥 적, 그, 하면 끝이에요. 그렇지만 움직인 거리는요. 양수일 때나 음수일 때나 다 우리는 양수로 구해야 하겠죠. 네. 해서 얘는 뭐가 씌운 거예요? 절대값이 씌워진 것입니다. 해서 음, 실제로 움직인 거리는 X축 밑에 있는 요것도 양수값으로 구해야 하기 때문에 절대값을 취어, 그, 이게 취해 준 것입니다. 그래서 위치의 변화량과 움직인 거리의 차이점은 뭐냐? 절대값이 있느냐 없느냐. 움직인 거리는 모두 양수, 넓이를 양수로 구해야 될 것이고 위치 변화량은 네, X축 밑에는 음수로 그냥 구해주시면 된다. 바로 그런 얘기가 될 것입니다. 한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자, P라는 점의 좌표가 이를 출발하여서, 이를 출발하여서 속도가 이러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위치의 변화량을 구하라 그랬어요. 위치 변화량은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시간이 영부터 일까지죠. 그래서 얘 적분을 해주면은 네, 끝나는 문제가 될 것이고요. 다음 이 번 위치를 구하라 그랬는데요. 이에서의 위치를 구하라 그랬죠. 예, 시간이 이일 때요. 그럼 처음에 어디서 출발했어요? 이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이에서 출발해서 이 초일 때까지 위치가 얼마큼 변했는지를 알아야겠죠? 그러면 영 초부터 이 초 때까지 위치의 변화량을 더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처음 위치가 이였기 때문에 이에서 시작해서 위치의 변화량을 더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일부터 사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실제로 움직인 거리죠. 자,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해야 되겠죠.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이 양수일 때 음수일 때를 좀 구해줄 것인데요. 자, 음수일 경우에는 음, 티 마이너스 일 그리고 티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니까 t가 일부터 삼까지는 네, 식이 음수의 값을 갖네요. 자, 그래프를 보더라도 쟤는 이렇게 해서 일, 삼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일에서 몇 초까지요? 사 초까지요. 그럼 일에서 사 초까지면은 사가 요 뒤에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사가 있겠죠. 그럼 얘는 뭐예요? X축 밑으로 있고 얘는 X축 위에 그려지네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하겠어요? 일부터 삼까지는 어떻게 해요? 요 넓이 양수로 구해야 되니까 X축 밑에는 마이너스 곱, 마이너스를 붙여가지고 한 것을 적분을 해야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삼부터 사까지는 네, X축 위에 있으니까 그대로 해서 음수가 나오는 거 없이 계산을 해 주셔야 합니다. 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자, 적분은 해주면은요. 음, 자, 일 번부터 계산해 볼게요. 일 번부터 계산해 보겠습니다. 어, 계산하기는 좀 좁은데 저거 지우고 갈까요? 네, 요거 이제 지울게요. 샤샤샤샤샤샤. 아, 깨끗하게. 예, 지워져라. 지워져. 네, 됐습니다. 자, 일 번부터 계산해 볼게요. 네, 일 번 계산하면요. 삼분의 일 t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 제곱 플러스 삼 티 해서 영부터 일까지니까요. 일을 대입해보면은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에서 삼분의 사가 바로 위치의 변화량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번은요. 이 더하기 이것도 적분해야겠죠. 삼분의 일 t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 제곱 플러스 삼 티 해서 영부터 이까지 위치 변화량을 그 더해주면 되겠죠. 해서 이를 대입하면은요. 삼분의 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육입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위치 변화가 얼만큼 됐어요? 빼주시면 삼분의 이만큼 됐으니까 최종적인 위치는 얼마다? 삼분의 팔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 삼 번 문제는 계산해 주시면은, 자, 이거는, 아, 이거 좁은데 어떡하지? 네. 그, 얘를 하겠습니다. 그래도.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일 티 세제곱 플러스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삼 티. 요거 일부터 삼 해서 넣어주시고요. 자, 플러스. 그럼 이거 양수값 나올 것이에요. 그리고 삼분의 일 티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 제곱 플러스 삼 티 해서 삼, 사 해서 예, 계산해 주시면은 실제 움직인 거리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해서 요거 계산을 쭉 해서 하면은 얘답도 삼분의 팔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에요. 자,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할게요. 어, 이번에는 예, 공간이 널찍널찍하네요. 자, 원점을 출발하여서요. 예, 시작점이 영 점 원 점 영이란 소리죠. 자, 속도가 이러이러할 때, 자, 움직이는 방향이 바뀌는 시각에서 움직이는 방향이 바뀐다 라는 것은요, 속도가 양수에서 음수로 또는 음수에서 양수로 바뀐다는 것인데요. 자, 그러면은 얘가 언제요? 네, 영보다 작을 때와 영보다 클 때의 범위를 구해주면은요, 마이너스 사 티 넘어가면은 사 티. 그래서 t가 이보다 크다. 그럼 밑에는 t가 이보다 작다 나오겠죠. 그래서 이 초일 때가 지금 속도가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 초일 때가 바로 움직이는 방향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네, 속도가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시간이죠. 네. 그러면은 이 초일 때에 뭘 구하느냐? T의 좌표, P의 좌표를 구하랬어요. 좌표는 뭐 구하라는 거예요? 네, 위치를 구하라는 것이죠. 그럼 처음에 영에서 영부터 이까지 팔 마이너스 사 티 움직인, 네, 요거, 네, 위치 변화량을 더해 주시면 되겠죠. 해서 영은 쓸 필요 없고 팔 티 마이너스 이 티 제곱해서 영, 이. 그럼 이를 대입하면은 십육 마이너스 팔이니까 아, 최종점 위치는 얼마다? 팔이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또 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요. A 지점을 통과한 지, A라는 지점이 있대요. A라는 지점을 통과한 지, 어, 속도는 지금 삼 플러스 이 티라고 했으니까 브이티가, 브이티가 삼 플러스 이 티가 될 것이고요. 그래서 A에서 이제 B까지 가요. B까지 가는데 이 거리가 얼마냐면 이십팔 미터라 그랬습니다. 이십팔 미터요. 자, 그랬을 때 B 지점까지 갈 때 걸린 시간을 구했어요. 그러면 뭐 구하는 거예요? 네, 위치 변화량이 이십팔 미터가 될 때가 언제냐 그거죠. 그러면은 초라는 거 그냥 A초가 걸렸다고 생각할게요. 그럼 영부터 A초가 걸리는데 삼 플러스 이 티 요것을 했을 때 이 위치의 변화량이 이십팔 미터가 될 것이다. 요게 바로 식이 되겠죠. 그러면 삼 티 플러스 티 제곱하고 영 에이에서 이십팔, 요게 식이 되겠죠. 삼 에이 플러스 티 에이죠. A 집어넣으면 A 제곱은 이십팔. 그래서 a제곱 플러스 삼 에이 넘으면 마이너스 이십팔은 영이니까 사, 칠에 이십팔, 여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 그리고 a 플러스 칠은 영인데요. a는 사 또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칠이 되겠죠. 근데 시간이죠? 시간은 과거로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칠은 아니고요. 아, 그래서 사 초가 지나면은 이십팔 미터를 갈 수 있겠구나. 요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예요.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P의 어, 시각 T에서의 위치가 다음과 같다. 야, 그럼 위치예요. 이거는 위치. 위치가 다음과 같다. 영부터 오까지 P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는요, 지금 뭐예요? 위치예요, 위치. 그러면은 브이티를 구해야겠죠. 미분해서요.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구 요렇게 해서 V를 먼저 구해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실제 움직인 거리는요. 양수, 음수 따져야 되죠. 그러면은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구가 음수일 때를 좀 알아볼게요. 네, 그래서 삼으로 나누고 인수분해를 해 보시면은 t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는 아, 속도가 음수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음수일 때 기준을 구한 것이죠. 그러면 영부터 오까지 얘를 영부터 오까지 적분을 해야 하는데 영부터 오까지 바로 할 수 없고 삼 전까지는 뭐라 했어요? 삼 전까지는 음수니까 영부터 삼까지는 저 마이너스 붙인 것을 적분을 해야지만 실제 움직인 거리가 나오겠죠. 이렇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영부터 오까지 했는데 삼부터 오까지는 예, 양수니까 그냥 것을 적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얘는요, 적분할게요. 어, 마이너스 t 세제곱 플러스 삼 티 제곱 플러스 구 티 영부터 삼까지입니다. 더하기, 자, 얘는 어, t 세제곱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네요. 네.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구 티 해서 삼부터 오까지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실제 움직인 거리가 나올 것이에요. 일단 영부터 삼까지 얼마나 움직이는지 볼까요? 자, 삼을 넣어주면은 얼마죠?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이십칠 플러스 이십칠 빼기 영 더하기, 자, 그 다음에 오 집어넣겠습니다. 백이십오 마이너스 칠십오 마이너스 사십오고요. 여기서 빼기 삼 넣겠습니다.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그럼 이십칠, 이십칠 없어지고요. 여기 이십칠이고요. 자, 이거 계산하면은, 요거 쭉 계산하면은 얼마입니까? 백이십오에서 백이십 빼니까 플러스 오. 자, 이것도 이십칠, 이십칠 없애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에서 플러스 이십칠. 따라서 답은 얼마다? 오십구가 될 것입니다. 자, 네, 지금까지 예, 영상 쭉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로써 우리는 수 이, 예, 수 이 마지막 영상 마치게 되겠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